이곳이 바로 저희의 목적지인 워롱 보호구입니다. 워롱은 팬더 보호로 유명하지만 실제로 2011년 저희는 눈표범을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주로 중국 서부 지역의 팬더와 눈표범, 고원습지 보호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있는 허신이라고 합니다.
전 세계에 계신 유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눈표범 서식지로 가는 길입니다. 이분은 WWF 청두지부의 허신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분은 왕팡 교수님이시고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전 세계의 명일방주 유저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 푸단대학교의 교수 왕팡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눈표범을 보기 위해 여기 계곡에서 출발하여 높은 산으로 향할 겁니다.
Let's go!
좋아요.
가시죠. 현지에서는 팬더와 눈표범 둘 모두 상징적인 존재로 인식되고 있지만 저희는 이 지역적 범위를 좀 더 확장하고 싶습니다. 팬더 보호에 집중된 매체와 대중의 관심을 눈표범 쪽으로도 좀 이끌고 관련된 보호 관리 방법도 눈표범 보호 쪽에 접목할 수 있게 되길 바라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가장 우선적으로 추진해야 할 임무는 바로 눈표범에 대한 전면적인 개체수 조사입니다. 우선은 지정 범위 내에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개의 성, 더 좁게는 어느 산맥을 기준으로 규모 있는 조사를 진행해야겠죠. 사실 워롱 보호구역은 WWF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저희가 40년 전 중국에 막 발을 디뎠을 때 저희가 담당했던 첫 보호 작업의 작업 지점이 바로 워롱에 있었습니다. 게다가 19년에 바로 이곳의 고지대에서 눈표범의 종적을 발견하는 기쁨도 맛보았죠. 눈표범은 동아시아와 중앙아시아 내 12개국에 분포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우 전 세계 눈표범 서식지의 60%를 포함하고 있죠. WWF는 눈표범이 서식 중인 12개국 중 9개국에서 현지 사무실을 운영하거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저희 WWF는 전 세계 눈표범 보호 사업을 하나로 묶는 것이 저희의 책임이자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카메라를 설치하죠. 때가 되면 분명 눈표범이 저쪽에서 다가올 겁니다. 이쪽이 북서쪽인 것 같군요.
작년 11월에 여기 왔을 때는 눈이 이만큼이나 높이 쌓여서 암석에 기대어 겨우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눈이 가슴 높이까지 쌓였던 터라 이런 자세로 걸을 수밖에 없었죠. 저희 팀이 10여 명 정도 됐었는데 서로의 발자국을 이어밟으며 전진했었습니다.
초창기의 적외선 카메라는 크기가 꽤 컸었는데 지금은 여러 세대를 걸친 기술 개발 덕분에 이렇게 작아졌죠. 평소 휴대하기도 매우 간편합니다. 구조는 이게 적외선 감지 장치이고 이게 렌즈입니다. 이 두 개가 적외선 램프고요. 이 센서로 온도 변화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야생 동물은 모두 항온 동물이자 포유류죠. 이런 환경에선 동물의 체온은 주변 환경보다 훨씬 높습니다.
설치를 할 땐 반드시 눈표범의 높이와 카메라의 높이를 적절히 맞춰줘야 합니다. 보통은 카메라를 살짝 낮게 조절하고 아랫부분을 고정시켜야 합니다. 동물들이 엉덩이나 신체를 카메라에 대고 문질러 바위가 엎어질 수도 있기 때문이죠. 날이 어두워지는군요. 이 카메라가 오늘 설치할 마지막 카메라겠네요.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데 바람소리 들리시나요? 이런 높은 고도에선 곧 진눈깨비가 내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7월이지만 진눈깨비가 내리기 시작하면 체온이 급격히 떨어지고 신체의 감각이 무뎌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 최대한 빨리 캠프로 돌아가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전 세계에 계신 명일방주 유저 여러분. 저는 중국 쓰촨 워롱보호구에서 일하고 있는 휴 샤오강이라고 합니다. 2017년부터 눈표범 보호업에 종사하고 있죠. 눈표범 보호 작업은 꽤나 고생스럽고 어려운 일입니다. 여름에도 자주 1m가 넘는 깊이의 눈밭을 뚫고 올라가야 하죠. 그래도 저는 이 일을 할 수 있게 돼서 무척 영광이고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월홍 자연보호구의 눈표범 조사팀은 눈표범 보호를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지금과 같이 눈표범을 보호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자, 이제 해체해서 눈표범이 찍혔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이것 좀 보세요.
영상이 찍혔네요?
네, 그렇죠. 보통은 이렇게 영상이 찍힙니다. 보이시죠? 눈표범이 몸을 돌려 땅을 파고 있습니다. 표식을 남기고 냄새를 맡아보고 그리곤 떠납니다.
놀랍네요.
이런 이벤트를 통해 많은 분들께 눈표범의 존재를 알리고 또 눈표범이 여러분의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다는 걸 알릴 수 있길 바랍니다. 쓰촨의 팬더와 눈표범 보호를 위해 앞으로 더욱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저희는 현재 치용라이 산맥에 위치하고 있고 바로 이곳에 눈표범이 서식 중입니다. 이번 여행의 목적지죠.
정말 멋지군요.
이 뒤가 바로 팬더의 대표 서식지인데요. 사실 팬더는 빽빽한 대나무 숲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3, 2, 1, 액션!
아, 다시 갈게요.
안녕하세요. 전 세계에 계신 명일방주 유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전 세계에 계신 명일방주의
<laughs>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전 세계에 계신 명일방주 유저 여러분 만 하시면 됩니다. 하, 이거 보세요. 신발이 다 젖어버렸네요.